네, 안녕하세요. 박지현입니다. 들리시나요?
네.
자, 일단 영상 가볍게 영상으로 시작해 볼게요. 네. 제가 최근에 이제 릴스를 계속 만들고 있는데요. 가장 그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멘탈 관리, 그리고 나의 삶의 파동을 바꾸는 약간 그런 컨셉으로, 웰빙 컨셉으로 제가 계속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제가 최근에 <laughs> 만든 거라고 네, 오프닝을 시작해 봤고요. 자, 오늘의 주제는 멘탈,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그 스트레스 관련해 처방 주파수. 오늘은 저희가 핑크앱과 블루앱으로 이제 처방을 받을 수 있는데, 블루앱은 좀 시간 관계상 30분 안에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핑크앱만 지금 제가 준비를 했어요. 아마 오늘 보시고 더 이렇게 조금 요청을 하시면 블루앱 편으로 해서 뭐 다음에 또 뵐 수 있을까요? 스트레스 관련해서 제가 준비하면서 되게 너무 이 힐리의 어떤 다양한 주파수와 우리가 다양한 감정과 어떤 스트레스 관련해서 호르몬 불균형이나 신경 불안정이나 이런 것들을 정말 총체적으로 관리를 해줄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준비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제안해드리는 주파수대로 그대로 따라오시면 주변 분들에게도 되게 좋은 도움을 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졌거든요. 일단 스트레스 관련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주파수의 종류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힐리의 이 기본 회복 주파수에서 골드 사이클의 진정이라고 있죠. 얼마 전에 마커스 슈미케님이 이 진정 주파수에 대해서 굉장히 피력을 하셨죠. 네, 코르티솔 그 스트레스 호르몬을 유의미하게 낮춰준 이 집중할 수 있는 스트레스에 집중할 수 있는 핵심 주파수를 진정을 굉장히 많이 <clears throat> 추천을 했어요. 이 진정은요, 직접적으로 긴장을 해소하고 신경을 안정시키고 호르몬 균형에 초점을 맞춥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일단은 과도하게 신경이 활성화되죠. 그래서 교감신경, 이 긴장하고 각성하는 이 신경이 높아지고, 그 다음에 부교감신경, 우리가 휴식을 하거나 회복을 하거나 수면을 할 때 올라가는 이 신경이 활성화가 되지 않아요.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는. 그래서 우리가 쉬어야 될 때 과도하게 긴장돼 있고 각성되어 있는 신경을 낮춰주고, 그리고 휴식과 회복에 관련된 신경을 활성화시켜주는, 총체적으로 신경계의 균형을 찾아주고요. 그리고 뇌파와 호르몬 조절까지. 이 골드 사이클은 사실은 가장 기본적인 우리 회복 주파수이잖아요. 그거는 즉 뭐냐면은 신체적인 거, 호르몬적인 거, 신경적인 거, 세포적인 거, 모든 것들을 총체적으로 아우르는 어떤 종합 비타민 같은 주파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진정 주파수를 스트레스 해소에 우리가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중점적으로 이 스트레스 관리에 제가 조금 추천드릴 주파수인데요. 사실은 멘탈 관련해서 멘탈 밸런스를 많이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멘탈 밸런스는 기본적으로 지금 당장 스트레스를 해소시킨다는 기보다는 내 멘탈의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장기적으로 내가 외부의 어떤 스트레스나 외부의 영향에 대해서 강할 수 있게 기초 체력을 강화시켜주는 멘탈 기초 체력을, 그런 주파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소울 사이클을 제가 추천하는 이유는 이 소울 사이클에는 가장 우리의 감정들이 굉장히 다양하고 복잡하잖아요. 이 감정들을 다 쪼개놨어요. 그래서 내가 상황별로 처방받을 수 있게 굉장히 최적화된 직접적으로 스트레스 정화에 영향을 우리가 효과를 볼 수 있는 핵심 주파수라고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이 감정 파동 주파수에 직접 공명을 해요. 그래서 감정의 세부 상태. 뭐 예를 들면 뭐 우리가 조금 우울하다. 그럼 행복을 할 수 있고, 수용, 내가 이런 상황에 대해서 너무 부당하게 생각하고 막 억울해. <laughs> 그러면 어떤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수용이라는 주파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가 어떤 업무에 대해서 과도한 부담감이나 압박감을 받을 수 있어. 그러면 부담이라는 주파수. 그래서 굉장히 세부화된 어떤 그 감정 주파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울 사이클은 소울이 영혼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무의식하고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의식할 수 있는 감정, 의식을 연결시켜요. 그래서 우리가 깨닫지 못하지만 우리의 감정이 나오는 거는 내 무의식 깊은 곳에서 자리하는 어떤 것들이 작용하거든요. 그 무의식까지 같이 연결해서 정화시켜주는 게 이 소울 사이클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 nutrition인데요. 이 디지털 nutrition은 신체, 호르몬, 에너지 시스템을 케어한다는 어떤 그런 그 영양학적으로 그런 주파수인데 이 주파수가 이제 다른 소울 사이클이나 어, 골드 사이클 어떤 다른 그 주파수에 굉장히 그 보조 역할을 강력하게 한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이 신체적인 세포적인 것들을 강화시켜줘요. 그래서 감정적인 것들을 같이 주파수가 작용을 하는 거에 보조적으로 신체 세포 어떤 호르몬 이런 쪽을 강력하게 보강해주는 어떤 이게 시너지가 굉장히 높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디지털 nutrition도 굉장히 중요한 주파수, 우리가 스트레스 해소할 수 있게. 그래서 어떤 이 이제 나중에 지금 뒤쪽에 제가 주파수를 어떤 주파수 어떤 경우에 쓰느냐 이것들을 제가 이제 정리를 해놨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심장, 뭐 간, 뭐 순환계 안정시키고 그다음에 정신이나 뭐 이런 수면을 쓰면 우리가 이제 안정할 수 있는 어떤 호르몬들을 분비할 수 있게 도와준다. 그리고 세포 에너지를 기본적으로 회복시켜주는 주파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업무 수면인데요. 이거는 일상 회복에 초점을 뒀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가 공부하는 학생이라거나 업무하는 직장인이라거나 뭐 모든 분들이 일상에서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 스트레스 관련해서 내가 지금 당장 너무 피곤해, 너무 긴장 상태야, 뭐 이런 것들, 내가 아침에 조금 좀 기분 좋게 시작하고 싶어, 약간 이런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리고 수면에 도움을 받는 이 주파수는요, 내가 일상에서 하나하나 어떤 것들이 당장 피곤할 때, 아니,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일상 주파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지금 최근에 나온 프로그램이잖아요. 마인드웨이브. 마인드웨이브 중에서 이 편안한 사고라는 주파수가 있죠. 이 주파수는 사실은 보다 강력하게 이 그 하이웨이브의 어떤 역할에 대해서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세포핵에 바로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진동인데요. 어, 이 마인드웨이브는 뇌파와 이 뇌파에 직접적으로 작용을 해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가 과도하게 각성을 하고 머리가 피곤해요. 머리가 아프다거나 그리고 생각이 멈추지 않을 때 그때 조금 캄하게 좀 안정시킬 수 있는 신경 안정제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런 좀 강력한 작용을 할 수 있는 내가 지금 당장 이 신경이 안정이 되고 싶고 지금 너무 머리가 너무 깨질 것 같이 아파. <laughs> 생각이 너무 많아. 그리고 뇌파를 안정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주파수기 때문에 필요할 때 즉각적으로 우리가 쓸 수 있는 주파수가 마인드웨이브의 편안한 사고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보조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멘탈 밸런스인데요. 이거는 아까 이제 좀 초반에 말씀을 드렸지만 소울 사이클에 비해서는 조금 더 뭉뚱그려진 주파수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늘 반복되는 스트레스 상황 속에서 놓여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멘탈 기초 체력을 길러주는 주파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유형별 주파수 루틴이 있습니다. 스트레스도 유형이 있거든요. 성향들이 다 누군가는 이게 막 참고 약간 어떤 상황이 생겼을 때 참는 성향이에요. 어떤 분은 막 화가 너무 많아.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성향별로 스트레스 받는 그 유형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 유형별로 제가 주파수 루틴을 제안을 해드릴게요. 총 네 가지로 제가 분류를 했는데요. 혹시 이제 제가 지금 쭉 읽어드릴 건데, 정서적 소진형, 이게 나한테 맞는, 나 저런데? 약간 공감이 되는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부분에서 내가 주파수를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서적 소진형이 있습니다. 무기력하고 예민해져요. 그리고 감정이 너무 피곤하고, 그래서 다운이 되죠. 그런 분들은 골드사이클의 진정은 가장 기본적으로 코르티솔 호르몬을 낮춰주고 신체 정서 호르몬, 자율신경계 이런 쪽을 총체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기본 주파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골드사이클 진정과 저는 여기에 이제 필수적인 거 너무 과도하게 많은 주파수보다는 내가 조금 선택과 집중을 했으면 좋겠어서 제가 지금 처방전이라고 1, 2 처방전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는데 여기에는 사실은 아주 필요한 주파수만 넣습니다. 아까 그 전에 멘탈 밸런스나 뭐 마인드 웨이브 같은 경우 그런 경우들은 내가 이제 필요할 때 지금 당장 스트레스가 최고치에 올랐을 때 말고 기본적으로 내가 내 멘탈을 관리하고 싶을 때 보조형으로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조금 완전히 이제 그 지금 당장 내가 이거를 최대치의 스트레스의 어떤 상황에 놓여서 지금 좀 마음이 많이 힘들어. 그럴 때 이제 꼭 필요한 효과가 직접적으로 있을 수 있는 주파수를 세 가지로 넣었어요. 골드 사이클, 소울 사이클, 디지털 뉴트리션. 이렇게 세 가지로 제가 구성을 해서 어, 추천을 했다는 점 일단 인지해 주시고, 골드 사이클 진정. 예, 이거는 이제 마음을 다시 내가 다시 차곡히 채울 수 있게 비워주는 어떤 그런 주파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본 주파수. 그다음에 소울 사이클에 제가 두 가지로 나눴어요. 내가 어떤 상황인지 잘 생각을 해보자면, 내가 어떤 마음을 위로를 받고 싶어. 내가 정말 지금 너무 마음이 이게 균형이 잘, 내면의 균형이 맞지 않고, 지금 너무 이게, 뭐라지? 어떤 그 힘든 마음이 너무 커요. 네, 정서적으로. 그래서 되게 예민해져 있을 때, 피곤해져 있을 때, 감정적으로. 근데 그것들을 직접적으로 나한테 마음을 위로해 주는 거예요. 내가 마음이 따뜻해. 내 마음이 따뜻하게 전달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처방이 정서와 행복이고요. 정서와 자신감은 내가 어떤 이 무기력함에 더 가깝죠. 마음을 다잡고 이렇게 좀 행동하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되잖아요. 너무 피곤하거나 그럴 때, 예민하거나 그럴 때, 그럴 때 이 정서적으로 내가 조금 이 과도한 긴장 상태가 좀 안정이 되면서 정서로, 그 다음에 이제 자신감 주파수로 다시 행동할 수 있는 어떤 힘을 주는 주파수거든요. 그래서 정서 자신감은 내가 조금 행동하고 싶어. 마음을 좀 다잡고 다시 시작하는 마음을 좀 일으키고 싶어. 이럴 때 이렇게 같이 쓰시면 되고, 정서와 행복의 어떤 조합은요. 내가 좀 마음을 좀 위로받고 싶어. 이럴 때 같이 쓰시면 좋아요. 그리고 디지털 뉴트리션에서 두뇌의 조화와 심장의 조화를 추천을 드리는데요. 두뇌는 말 그대로 뇌잖아요. 그리고 심장은 심장이고, 심장은 감정에, 쉽게 생각하면 감정에 연관돼 있고, 두뇌는 이 과도한 각성, 뇌, 그 뇌신경도 되게 이게 되게 예민해지잖아요. 각성이 되면. 그래서 머리와 마음을 동시에 리셋해 줄 수 있는 조합이다. 그래서 신체적으로, 세포적으로도 이 디지털 nutrition으로 반드시 같이 병행을 해야 효과가 좋다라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두뇌 피로 집중력을 저하시켰던 것들을 끌어올려 줄 수 있고요. 감정을 안정시키고 편안한 호흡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압박 과부하형이 있죠. 업무 과다, 요즘에 되게 많은 제가 주변 분들을 보게 되는데요. 업무가 과다하거나 이 번아웃 전조 증상 있을 때 이 완벽주의 <laughs> 있으시죠? 이렇게 뭘 해야 되는데 이게 일은 많은데 이거 꼭 이 완벽하게 해야 돼. 안 하면 막 미칠 것 같아. 이런 압박감을 가지는 성향들이 있으십니다. 예. 그럴 때 골드사이클 진정으로 마음을 비워주시고요. 기본적으로 다른 이제 주파수를 받을 수 있는 어떤 깨끗하게 <laughs> 그걸 정리해 줄 수 있는 주파수니까. 그리고 소울 사이클에서는 부담. 부담이 내가 압박감을 많이 가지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부담과 에너지 균형을 같이 했을 때는 조금 내가 좀 완벽주의 성향, 뭐 이렇게 막 이게 너무 버겁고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어. 이 그 힘들 때는 스트레스 받을 때는 어떤 경우냐면 해야 되는, 이거 하고 있을 때는 오히려 스트레스 안 받거든요. 근데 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못 하고 있을 때. <laughs> 네, 제가 그래요. 되게 자주 그런데, 그럴 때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는데 그것들이 다시 움직일 힘을 주는 게 에너지 균형이고요. 그리고 이제 부담에서 내가 어떤 압박감을 받는 거에서 조금 덜 해방되는 약간 그런 풀어주는 주파수가 부담이에요. 그래서 부담과 자극을 했을 때는 조금 내가 이 예민함, 좀 덜 예민해지고요. 자극이라는 주파수도 저는 좀 자주 쓰는데, 자극은 이제 외부의 영향이에요. 어떤 외부의, 음, 어떤, 뭘 예를 들어야 되지? 주변, 나한테 되게 스트레스 주는 사람 있잖아요. <laughs> 한 분씩 있지 않으세요? 네. 저도 있는데, 그런 어떤 사람이나 어떤 상황이나, 음, 그런 거에, 그게 이제 외부의 어떤 환경이죠. 그런 자극에 내가 즉각적으로 반응을 할 때, 그러니까 어떤 내가 예민하게 이 사람이 뭔가 말을 하면 더 스트레스를 받고, 어떤 상황에서 더 스트레스, 이런 게 다 사람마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의 상황에서는 자극이라는 주파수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부담과 자극을 같이 썼을 때는 어쨌든 압박 과부하형은 내가 뭔가 못 해냈을 때의 어떤 그 본인의 스트레스잖아요. 그래서 그랬을 때 조금 더 내려놓는 부담감으로 뭐 압박감으로 인해서 내가 어떤 스트레스 받는 거를 좀 내 마음이 좀 내려놔지고 덜 예민해지고 그리고 어떤 자극에도 조금 흔들리지 않는 어떤 힘을 준다는 그 조합이에요. 그리고 디지털 뉴트리션의 이제 간의 조화는요. 이 간은 이 억눌린 감정을 관장하거든요. 사실은 장기들은 우리가 이제 감정과 신체는 연결이 돼 있다고 하는데 저는 연결이라는 표현보다 이, 이 만약에 간이라는 장기가 있었을 때 이 간은 화라는 감정의 다른 신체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곧 하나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경락, 맥킬리 경락을 분석했을 때 감정이 먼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이 장기가 그 감정과 연결돼 있다는 어떤 그런 거보다 훨씬 더 밀접해요. 그래서 곧 내 몸은 감정의 어떤 거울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랬을 때 간의 조화는 어떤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간이 굉장히 많이 부담이 많이 돼요. 그래서 특히 압박형에서는. 그래서 화나 이 억눌린 감정을 풀어줄 수 있는 이 주파수가요, 간의 조화입니다. 그리고 감정과 에너지를 해독시켜 줄 수 있는 해독의 센터가 사실은 간이잖아요. 그래서 간의 조화는 꼭 같이 병행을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압박을 받았을 때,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요, 이 비타민 B군이 급격하게 소진이 돼요. 이 대사에 관련된 거잖아요. 그래서 대사가 훨씬 더 활발해지죠. 이게 좋은 의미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스트레스는 어쨌든 우리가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소모시키는데 그게 거기에 쓰이는 가장 큰 영향이 비타민 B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B 복합체를 채워줄 수 있는 디지털 nutrition을 해줬을 때 다시 내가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요. 조금 덜 예민해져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디지털 nutrition을 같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긴장형이에요. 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걱정하고, 예, 긴장하고, 그리고 내가 사실은 이게 가장 급하다고 해야 되나? 스트레스 상황에서 가장 예민한 단계, 그리고 감정 폭발이 되기 직전, <laughs> 멘붕 상태라고 쉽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는 골드 사이클 진정을 기본으로 해서 소울 사이클의 정서. 정서는 기본적으로 감정을 완화시켜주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우리가 굉장히 요동치잖아요. 스트레스 받았을 때. 그래서 정서 주파수, 내적 긴장을 완화시켜줄 수 있는, 그리고 감정을 안정시켜줄 수 있는 정서와 수용 주파수를 같이 조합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적 불안, 불안감을 다스릴 때, 그리고 이제 정서를 기본으로 아우라 순수를 했을 때, 아우라 순수가 제가 되게 자주 나오는 건데요. 이 자극하고 아우라 순수하고 되게 좀 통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아우라 순수를 먼저 쓰고, 그러니까 그 외부 환경, 내가 지금 너무 이 사람 때문에 너무 지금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아? 혹은 받았어. 그랬을 때 아우라 순수와 자극을 같이 쓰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지금은 어쨌든 신경 긴장형에서 대인관계 스트레스가 있거나 주변 기운에 쉽게 흔들릴 것 같을 때, 그럴 때 이제 특히 대인관계가 좀 많죠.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가.
그랬을 때 정서적인 거를 기본으로, 감정적인 거를 내가 조금 캄 시켜줄 수 있는 주파수를 기본으로 아우라 순수, 외부 환경에 대한 스트레스에 대해서 면역력을 키워주는 어떤 그 대응력을 키워주는 거라고 해야죠. 흔들리지 않는 주파수니까. 그래서 아우라 순수 같이 써주시고요. 디지털 뉴트리션의 호르몬의 조화. 호르몬은 우리가 가장 대표적으로 스트레스 호르몬을 알고 있는 코르티솔 호르몬 있잖아요. 그 호르몬이 과다하게 되거나 뭐 다른 어떤 여타 호르몬들이 우리가 활성화돼야 되는 호르몬들이 저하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호르몬의 불균형을 해소시켜 줄 수 있는 어떤 가장 강력한 주파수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항산화는 조금 이거는 이제 보조적인 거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신경이 이 스트레스가 만성이 되면 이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대사가 과활성된다고 했잖아요. 대사가 활성화되고 내가 조금 과도하게 몸이 일을 하죠. 대사를 계속하니까. 그랬을 때 노화가 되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우리 몸을 이제 기계라고 생각하면 많이 소모를 시키는 거니까. 그래서 노화가 빨라져요. 그래서 노화가 되면 피곤해지죠. 그래서 그것들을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항산화를 같이 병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스트레스 형태 중에 수면 장애형이 많죠. 이제 만성이 될 수도 있고 지금 당장 내가 요즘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아서 자주 깨거나 잠들기 어렵거나 잤는데도 이렇게 깊은 수면이 어려워. 내가 주변 소리가 다 들려. <laughs> 그랬을 때 이제 쓸 수 있는 건데요. 사실은 수면은 굉장히 다양한 스펙트럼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스트레스에 관련된, 그러니까 만성인지 또 급성인지가 또 달라져요. 그래서 어쨌든 이 수면 장애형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쨌든 수면 장애의 원인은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깊은 스트레스를 해소시켜 줄 수 있는 이 주파수와 이 수면을 도울 수 있는 주파수를 같이 쓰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골드 사이클 진정과 또 소울 사이클 이 수용이라는 이 수용은요, 내가 걱정이나 어떤 불안감을 내려놓을 수 있는 약간 우리 내려놓기 위해서 저 얼마 전에 절에도 다녀왔는데 <laughs> 그 내려놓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 내려놓는 거를 도와줄 수 있는 게 수용이라는 주파수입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을 우리가 내가 바꿀 수 없는데 어차피 일어난 일인데 그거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걱정해하고 하잖아요. 그거 알면서도 걱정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것들을 이 받아들일 수 있는, 이게 생각을, 걱정을 내려놓을 수 있는 되게 중요한 주파수가 수용이에요. 그리고 내면의 균형, 이 신체, 감정, 정신을 정렬해서 이 내가 막 마음이 왔다 갔다 해. 내가 막 불안하고 뭐 그럴 때도 있고, 잘 되겠지 뭐 이럴 때도 있고, 약간 이렇게 되게 많이 뭐라죠? 변덕스러운 내 마음의 기복이 굉장히 많을 때, 클 때, 내면의 균형이라는 주파수는 이 수면을 좀 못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소울사이클 주파수예요. 그래서 신체, 감정, 정신을 같이 정렬을 시키고요. 그리고 수면 리듬 불균형을 조율시켜줍니다. 디지털 뉴트리션의 정신 되게 이게 많이 뜨더라고요. 스트레스 받았을 때 내가 디지털 nutrition을 분석하면. 그래서 과도하게 뇌가 각성이 돼요. 스트레스 이게 노출이 되면. 그럴 때 내가 조금 머리가 좀 맑아지고 과한 생각이 줄어들었으면 좋겠어. 그럴 때 이제 디지털 nutrition 정신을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수면이라는 이 nutrition이 있는데 이 요즘에 수면 불면을 앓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강의 때 좀 예를 들어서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 이미숙 그 탤런트 배우 이미숙이 선전하는 광고하는 그 머리에 띠 두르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수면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요즘에 제가 알고리즘에 많이 뜨는데 그 멜라토닌 먹는 멜라토닌 있잖아요. 이게 다 천연 성분이야 이러면서 되게 연예인들 많이 나와서 광고하더라고요. 그게 멜라토닌이거든요. 네, 천연 멜라토닌이라고 해서. 그래서 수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사실은 이게 너무나 과도하게 뇌가 각성이 되니까 스트레스로 인해서 밤에 그 각성이 된 그 뭐 신경이라던가 어떤 그 뇌 신경이라던가 뭐 이런 자율신경계가 어쨌든 불안해, 불균형해지는 거죠. 그것들이 안정이 안 되는 거예요. 잘 때는 휴식을 관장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돼야 되고 신경이 좀 안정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잠을 잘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면이라는 디지털 nutrition 수면 주파수는 이 멜라토닌을 분비, 그러니까 먹는 멜라토닌보다 사실은 더 먹는 것보다 우리가 직접적으로 세포에 우리가 쏘는 거잖아요. 그래서 훨씬 더 효과가 높죠. 그래서 그런 멜라토닌, 우리는 쏘는 멜라토닌, <laughs> 쏘는 멜라토닌이라고 보시면 되고, 뇌파를 안정시켜주고, 그리고 이 깊은 숙면을 하게 되면 확실히 아침이 개운해요. 그래서 수면 장애형에는 이렇게 몇 가지죠? 하나, 둘, 다섯 가지 주파수를 제가 제안을 드렸습니다. 어, 저도 이게 되게 이제 40대 후반에 어떤 이 아이들이 사춘기고 제가 해야 될 일 너무 많고 그래서 얼마 전에도 약간 번아웃 증상도 있었고요. 좀 감정적으로 균형이 안 맞는 걸 되게 많이 느꼈어요. 그럴 때 제가 안정이 됐던 게 소울사이클의 영향을 되게 많이 제가 쓰면서 되게 많은 효과를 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들을 이 주파수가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잘해왔고 이제는 자신을 돌봐주세요. 당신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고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앞으로도 잘 될 거예요. 이렇게 나를 도담아 줄 수 있는 주파수가 오늘 얘기한 스트레스에 관련된 주파수였습니다. 저 너무 빨리 끝났나요? 몇 시죠?
아닙니다.
아, 정확합니까?
정확합니다.
<laughs> 와.
네, 10시, 11시.
네.
네.
예?
저희는 이제 11시 되면 제가 끌라 그랬어요.
<laughs> 저 공유 좀 더.
얘기하고 계실 때 그냥 꺼야겠다. <laughs> 여기는 30분 넘으면 끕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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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 근데 마지막 멘트가 너무 뭉클해가지고 제가
아, 시간이 되게 빨리 갔네요. 네. 저 읽으면서 저 눈물 나올라 했어요. <laughs>
그렇네, 갱년기인가? 왜 이렇게 뭉클할 때가 많지?
갱년기인가 봐.
어, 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음.
오늘의 첫 시도는 사실은 그 30분의 그 시간들을 유용하게 쓰고자 하는 건데, 니즈가, 힐리를 우리가 2년 동안 써봤기 때문에 써보셨던 분들은 하도 많이 물어보니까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해줄까에 대한 그 고민과 니즈가 굉장히 많아서 콕온 30분이 시작된 건데, 하다 보니, 제품을 계속 새로운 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는데 그분도 시간이 <laughs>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도 빠르게 이 시간을 쌓아서 30분씩 제품을 솔루션별로 다음 주는 통증이 될지 신진대사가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 다음 준비하신 리더님한테 제가 여쭤보고 진행할 건데 10시 반부터 11시까지는 솔루션으로 갈 겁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해서 이제 내공을 쌓으시면 되는데 하루에 1%의 성장이 결국 1년이 되면 37배의 내공이 쌓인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는 얼마나 많은 내공들이 쌓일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차곡차곡 쌓는 이 시간들이 절대 헛된 것이 아니고 굉장히 대표님들의 이 힐리 건강과 치유와 그리고 사업까지 확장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요. 다음 주에 또 이 시간에 알찬 시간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